5, 4, 3, 2, 1.
구슬 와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못해. 구슬 와요. 제가 여기 맞출게요. 머리 보시고. 개인 바닥.
도발, 도발.
길찾기 와요. 왜 도발이 안 넘어온대요?
네, 지금 방금 제가 무적하고 도발.
아,
좀 쳐주시고. 마칼 갔는데 몸 약한 사람들은 구슬 너무 많이 치려고 하지 마세요. 커요.
구슬 와요. 자, 개인 바닥 5초 남았어요.
지금 세퍼 섰습니다.
개인 바닥. 자, 넉백 생각하셔야 돼요.
세퍼 올려주세요.
넉백. 넉백 5초, 3초, 2초, 1초. 개인 바닥 올 거예요. 개인 바닥 4초, 3초, 2초.
이거는 밀려나는 게 나은데.
구석에 깔아요, 최대한.
개인 바닥.
원딜들만.
자, 넉백 생각하셔야 돼요. 넉백 3초. 악사님 나이스. 바로 구슬 나올 거예요. 구슬. 제가 여기 맞출게요.
또 맞추시면 돼요. 네. 해줘요.
자, 구슬 나올 거예요. 구슬.
라인
네. 머리 보세요. 개인 바닥. 구슬 나오고 되찾기 올 거예요. 구슬 나오고 되찾기.
아, 진짜 스킬 안 나가는 거 이거 씨.
구슬 한 번 나와요.
이번에 넘어갈 것 같긴 한데 넘어가요.
이거 버그 좀 고치면 안 되나?
되찾기.
블리자드?
딜 하시면 되고, 여기 두 개, 별쪽 두 개 제가 먹을게요. 탱커가. 이쪽 두 개 탱커가 먹을게요. 딜 주세요. 자, 움직이고. 개인 바닥 7초 남았습니다.
프레임 제집.
개인 바닥 와요.
가는 게 바지도 한번 깔아.
개인 바닥.
이거는 쿨기킥. 딜 타임이 좀 빨라졌지 지금.
최대한 구석에 빠지고.
아, 넉백 생각하시고, 넉백 다음에 바로 개인 바닥 와요.
바람님 셰프.
넉백.
녹화 셰프 줘요.
3초, 2초, 1초. 개인 바닥 와요, 바로. 개인 바닥.
구상일 깔아요.
자, 넉백, 다음 넉백 생각하시고, 넉백. 3초, 2초. 넉백 끝나고 바로 개인 바닥 와요. 개인 바닥.
나 멀리 보내줘.
하셔야 됩니다. 개인 바닥.
라인 지켜주시고. 지금부터 풀딜.
아, <clears throat> 넉백, 마지막 넉백.
넉백만 봐요. 바닥 들어가지 말고.
마지막 넉백이에요.
아우, 꼼장이 전부.
미야.
왜 다 와서 죽어요, 이제. 끝나는데. 전환 랩도 넣으시고. 제가 먼저 도발할게요.
네. 자, 바로 구슬 올 거예요. 바로 구슬 올 거고, 구슬 피하면서. 자, 개인 바닥 와요. 개인 바닥. 개인 바닥 와요. 개인 바닥. 자, 구슬 막으면서. 자, 개인 바닥 10초 남았어요. 이제. 초.
방패인 제집.
개인 바닥 3초 남았어요.
방패인 제집.
3초. 개인 바닥 와요. 개인 바닥. 개인 바닥. 개인 바닥.
방패인 제집.
나오세요.
도발, 도발.
와, 씨.
살 수 있나?
아,
살아요, 살아요. 네.
중상 킨 다음에 최대한 쳐.
넘어가 가주실 수 있나?
네, 넘어갈게요.
네. 개인 바닥까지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10초. 빡대 밀면 돼요. 구슬 마크 하시면서 구슬 마크 하면서
아, 다 잡았어요.
개인 바닥 나와요. 6초 개인 바닥. 이렇게 밀어요. 나이스.